제사 과 침례자의 개인생활과 교회생활. 침례받은 자들은 교회와 개인생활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침례교인 성도의 생활은 신앙의 결실이므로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마땅히 성경에 입각한 교인의 본분을 다하며 성령을 충만히 받아 서로 신종하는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첫째로 주일 성수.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며 주일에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거룩히 지킵니다. 신명기 오 장 십일 절. 너는 네 하나님 야훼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외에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의 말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주일은 하나님과 약속된 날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날입니다. 주일에는 예배와 전도와 구제와 교제로 하나님 중심으로 보내야 합니다. 둘째로 공적 예배에 참석. 공적 예배에 충실히 참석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의 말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공적 예배는 주일 축복 만남 예배, 주일 성수 저녁 예배, 수요 기도 응답 예배, 금요 성령 충만 치유 예배 등이 있습니다.
셋째로 말씀의 묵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양식입니다. 성경을 매일 읽으며 가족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면 은밀한 기도에 더 힘써야 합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의 말씀. 오직 야훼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희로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넷째로 전도와 구제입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며 성도나 이웃사랑을 긍휼히 여겨 주린 자나 헐벗은 자나 병든 자나 옥에 갇힌 자를 돌봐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로 사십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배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다섯 번째, 헌금. 일 번. 헌금은 감사의 표현을 우리에게 중요한 물질로 드리는 것입니다. 이 번. 성경 가르침 바 십일조 및 헌금과 헌물을 드려야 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 말씀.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말라기 삼 장 팔 절의 말씀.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십일조라는 것은 내 소득에 열심히 일해서 한 달을 일해갖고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니면 일주일에 열심히 일해서 십분의 일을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하루를 일해서 십분의 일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삼 번 성도가 드린 헌금은 교회에서 전도와 구제를 비롯하여 하나님의 나라 사역을 위해 쓰여집니다. 여섯 번째, 생활의 개인생활. 성도는 부지런하고 검소하며 신분에 알맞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술과 담배의 사용과 매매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잠언서 이십삼 장 삼십일 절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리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교인으로 부덕한 말이나 불쌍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마음으로나 행동으로나 모든 것이 진실된 것으로 보여야지요. 형식적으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보여지나 밖으로 나가서는 세상 사람처럼 똑같이 행동을 해서도 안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말을 진실되게 그리고 참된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성도의 가정. 일 번 혼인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바니 일부 일처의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사 절로 육 절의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 하신 것을 잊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이 번 교인의 가정에서 자녀 결혼에 대해는 교육자에게 문의하여 지도를 받으며 결혼 주례는 목사가 집례해야 합니다. 에베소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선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되도록이면 목사님의 집례를 통해서 주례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축복기도 해주시고 말씀 전해주시고 그리고 결혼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되도록이면 세상 사람들에게 주례를 부탁하는 것보다는 목사님을 통해서 집례를 하는 것이 맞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 번 정당한 사유에는 이혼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고린도전서 칠 장 십 절로 십일 절의 말씀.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